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유신쇼 먹쇼 먹방 후원 미션. 오늘은 KS님이 신청하신 21회 연속 먹쇼가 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메뉴 중에 하나인데 저희 단골집에서 파는 부대 김치찌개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KS님께 감사의 말씀드리겠고 후원 미션은 여러분들도 누구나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젓가락이 필요한가? 자, 일단은 국물을 먼저 먹고. 아우, 이 맛이야. 부대찌개 맛 김치찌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밥은 제가 직접 한 겁니다. 그 모니터에 얼룩이 좀 생겨가지고 모니터 얼룩 제거하기 위해서 쌀뜨물이 필요했어요. 어제 방송하고 남은 김치를 같이 넣어서 끓였더니 김치향이 아주 고기랑 소세지랑 햄이랑 두부랑 이런 게 들어가죠. 김치를 넣어서 원래 이 집은 냄비에다가 보글보글 끓이게 먹게 하거든요. 생돼지 김치찌개랑 부대김치찌개는 이게 냄비를 주거든요. 냄비에다 끓여 먹게끔.
이 메뉴를 파는 데가 그렇게 많지는 없는 것 같은, 많이 없는 것 같기도 한데. 원래 부대찌개에 김치를 조금 넣잖아요. 와. 아. 김치하고 국물이 아주, 김치, 어제 남은 거 김치 넣은 거는 신의 한 수인 것 같아. 맛있는 거 먹으면 눈물 나는데. 청양고추를 썰어 넣었더니, 청양고추를 썰어 넣었더니 아주 매운 게. 햄이랑 김치랑 같이 해서, 어우.
아우, 이 맛이야. 아, 네, 부대찌개 맛이에요. 아, 김치를 워낙 좋아해서 밥도 제가 이제 오늘은 밥 제가 지은 밥. 어우, 김치가 최고. 김치찌개의 주인공은 김치죠. 아, 황 회장님 어서 오세요. 아우, 더워. 뜨거운 걸 먹었더니 선풍기를 치워버려가지고 지금 창문도 닫고. 창문 잠깐 열어야 될 것 같아. 먹을 때는 뭐 큰 소리 안 내니까. 김치가 예술이네. <coughs> 아이고.
아우. 아, 아유. 아, 이 국물 남은 거는 이따 먹어야 될 것 같아. 국물이 너무 잘 됐어. 아. Unbelievable. Oh my god. 국물이 더 먹고 싶은데 과식하면 또. 아, 오늘 밀크커피 하나 따야겠구나.
자, 오늘 유신쇼 먹쇼 먹방 후원 미션 KS님, 먹쇼 요정 KS님의 21회 연속 먹쇼. 오늘은 또 제가 제일 좋아하는 최애 메뉴 중에서 부대김치찌개를 정말 내가 다시 끓였는데도 그 가게에서 먹는 맛보다 훨씬 더 좋아요. 내가 이제 조미료를 더 넣을 수가 있으니까. 21회 연속 먹쇼였고요. KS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이번 주 금토일은 제가 고향의 어머니를 뵈러 갑니다. 지난주에 원래 가야 되는데 코로나 때문에 못 갔죠. 이번 주에 어머니 뵈러 가고요. 그래서 금요일 날 가서 다음 주 월요일 날 돌아오는데, 금토일은 휴방이고 다음 주 월요일에는 KS님 먹쇼 22회 연속 해가지고 양념 게장 정식을 먹을 예정이고요. 다음 주 화요일에는 와커치킨, 와커치킨 오랜만에 치킨 메뉴를 먹습니다. 다음 주 수요일은 24회 연속 KS님의 24회 연속 찜닭. 이게 유명한 집인데요. 저희 누나하고도 한번 먹었는데 진짜 맛있다고 했던 봉추 찜닭. 봉추 찜닭. 이렇게 해서 다음 주 수요일까지 메뉴 편성표, 그 유신쇼 뉴커 홈페이지 방송공지 게시판에 보시면 편성표 있는데요. 네, 다 메뉴 다 적혀 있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부대김치찌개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바로 녹화 파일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보기 끝.